제가 받았던 최악의 선물이 뭔지 아세요? 한번 맞춰보세요. 그건 바로 수능 치르기 한 열 시간 전에 받았던 찹쌀떡이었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맘세종티비의 그레이스입니다. 이렇게 더운 날 수능 준비한다고 열공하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수능일은 전 국민에게 아주 특별한 날인 것 같아요. 고사장으로 지정된 학교의 학생들은 휴교를 하고요. 안전한 수험생의 입시를 위해서 또 수험생들의 입실 시간이 혼잡하지 않도록 전 국민의 출근 시간이 늦추어집니다. 게다가 택시, 경찰차, 오토바이 여러 가지 교통기관들이 간혹 있을 수 있는 수험생들의 지각을 대비하기 위해서 봉사활동도 하는 날이에요. 작년과 올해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모든 모임이 금지되었지만 예년에는 보통 교회나 절이나 이런 곳들에 엄마들이 전부 다 모여서 일 년 동안 수고했던 자녀들을 위해서 수능 시간표에 맞춰서 다 함께 기도도 하고 바라는 바를 소원하고 했어요. 점심때는 후배 엄마들이 맛있는 점심도 대접해주고요. 내년에는 그 후배 엄마들이 또 그 점심을 먹게 되는 서로 품앗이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학부모님들께도 수능일은 정말 중요하게 기억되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대입시험을 생각하면 저는 각도기가 떠올라요. 십 대의 그 어린 나이에 어떤 각으로 시험을 치르느냐 그에 따라서 수년 후에 자신의 진로와 삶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 이 날을 긴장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운칠기삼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 말처럼 정말 실력만 가지고 대학에 입학하는 거, 또 수능을 잘 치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잘 되기 바라는 수험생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응원도 해주시고 그러는 거거든요. 마음을 모아 응원하는 문화도 그래서 생긴 것 같습니다. 지금 고삼 엄마들 그리고 재수 삼수생을 둔 어머니는 더 얼마나 긴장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실지 선배 엄마로서 충분히 공감합니다. 이제 일주일만 지나면 수능 D-Day 백 일이에요. 저는 이날이 딱 응원해주기 아주 좋은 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백 일을 놓치지 말라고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것이고요. 만약에 주변에 챙겨주고 싶은 수험생이 있다면 이 날을 놓치지 마세요. 한 일주일 남았네요. 수능 오십 일 응원, 삼십 일 응원, 십 일 응원, 하물며 일주일 응원 이런 것들도 다 상품화되어서 응원 선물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응원 선물이 출시되는 것은 마케팅 그 자체일 뿐이고요. 현실적으로는 이런 날짜에는 가족이거나 아주 친한 사람, 이런 사람 외에는 선물을 한다는 건 그렇게 적합한 것 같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시험이 다가올수록 수험생이나 엄마들이나 전부 다 마음이 불안정한 상태거든요. 그리고 다른 때보다 굉장히 예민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디데이 백쯤? 이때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아주 밝은 기운을 가득 담아서요. 제가 받았던 최악의 선물이 뭔지 아세요? 한번 맞춰보세요. 그건 바로 수능 치르기 한 열 시간 전에 받았던 찹쌀떡이었는데요. 수험생은 시험 전날 소식하고 일찍 자야 하잖아요. 딱 수능 전날 밤이었어요. 저희 아이가 수능 보기 전날 밤이고, 물론 잠이 오는 건 아니지만 방에 들어가서 일찍 누워 있었어요. 그런데 수능 전날 밤 여덟 시 삼십 분경에 퀵으로 찹쌀떡 한 팩이 온 거예요. 뜻이 있어서 그분은 그런 선물을 보내주셨겠지만 저는 그 뜻을 알 수도 없었고 아이에게 이미 전달하기에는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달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수능 가까워져서 떡이나 초콜릿이나 사탕 같은 거 선물하면 아이가 너무 한꺼번에 받다 보니까 다 먹을 수도 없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불안한 그런 시기에 선물을 많이 받게 되니까 백 일경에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거예요. 백 일경에 받은 거는 앞으로 남은 날 동안 나누어서 공부하다가 조금 어, 달콤한 거 먹고 싶을 때 먹어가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응원의 마음까지 전달받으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백 일 정도에는 시간적으로도 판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믿음이 있는 시기이죠. 그리고 또 하나, 수험생 챙겨줬다고 해서 그 결과에 대한 지분이 있는 거 아닙니다.
어이가 없네.
성적표 받지도 않았는데 또 수시 논술 본다고 마음은 복잡한데 그 모든 것들이 잘 안 돼서 정시로 넘어갔는데 눈치작전 한다, 모의 지원한다, 정말 집안이 발칵 뒤집어지는 그런 일이 벌어져요. 그 겨울에요. 그렇게 한참 복잡한 마음일 때 계속 관심 갖고 질문하는 거, 이것도 이제 그만 입학하고 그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나중에 연락 오면 정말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기다려주세요. 학부모 졸업한 지 십여 년이 지난 지금 친구들과 만나면 항상 그런 이야기 해요. 왜 우리 그때 그렇게 예민했었지? 아이들에게 대학이 다는 아닌데 말이야. 점점 클수록 중요한 것들이 많은데 우리 그때 너무 예민했던 것 같아. 그러면서 서로 웃었답니다. 힘든 시간도 지나면 추억이 되는 마법. 산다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수능 치르는 수험생 여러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옆에서 꼭 지켜줘야 되는 학부모님들, 수험생과 함께 화이팅! 수능이 다가오는구나 생각을 하면서 지금 수험생 엄마로서 좀 복잡한 마음 가졌을 분들, 그리고 주변에 계신 분들이 어떻게 응원하면 좋을까, 이런 간단한 이야기를 저의 경험과 함께 이야기해봤어요. 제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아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드립니다. 자주님들 자주 오세요. 안녕.